자, 17번 이야기 봅시다. 가영이네 마을 학생들이 가장 좋아하는 TV 프로그램을 조사하여 나타낸 막대 그래프입니다. 물음에 답해보자 그랬죠. 여러분들이 막대 그래프에 대한 공부 많이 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자, 하나씩 살펴봅시다. 자, 첫 번째 이야기는 남학생 수와 여학생 수의 차가 가장 큰 프로그램은 어느 것이고 그 차는 몇 명입니까? 그렇게 이야기를 했죠. 그죠? 자, 그러면은 좋아하는 TV 프로그램 살펴봅시다. 만화를 보니까 어때요? 여기는 2명 차이가 나죠. 그죠? 자, 오락 1명 차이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 음악도 1명, 그 다음에 스포츠가 4명이네요. 그죠? 자, 따라서 차가 가장 큰 프로그램 그러면 뭐가 되겠어요? 스포츠가 되겠죠. 그죠? 스포츠가 될 거고 그 차이가 4명이다. 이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겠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이야기 봅시다. 두 번째 보면, 자, 가영이네 마을 학생들이 가장 좋아하는 TV 프로그램은 어느 것입니까? 그랬죠. 그러면은 각각의 프로그램에 몇 명씩이 좋아하는지 그거를 세봐야 되겠죠. 그죠? 자, 그래서 만화를 보니까 남학생 13명, 여학생 11명이죠. 그러면 모두 24명이죠. 그죠? 자, 오락의 경우에는 오락 프로그램은 11명, 12명이니까 23명이네요. 그죠? 자, 음악의 경우에는 8명, 9명이니까 17명이죠. 그죠? 17명. 자, 스포츠는 11명, 그 다음에 7명이니까 18명이죠. 그죠? 자, 따라서 가장 좋아하는 TV 프로그램 그러면은 역시 만화구나. 이렇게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